안녕하세요. 소소한 인문학입니다. 오늘은 버나드쇼의 피그말리온이라는 책에 대한 서평입니다. 피그말리온은 원래는 그리스 신화 속의 이야기죠. 피그말리온이라는 조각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를 온 정성을 다해 조각하고 소중히 여기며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에게 기도해서 그 조각상이 생명을 얻게 되는데 그 여성상에게 갈라테아라는 이름을 붙이며 그녀와 결혼한다는 내용의 테마를 버나드쇼가 차용했습니다. 피그말리온은 쇼가 천구백십이 년에 썼으며 오스트리아의 빈에서 초연한 작품입니다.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지만 소설과는 다르게 결론을 해피엔딩으로 수정해서 공연했다고 합니다. 간략하게 내용을 살펴보자면 음성학 교수인 히긴스가 가난하고 지저분하며 제대로 언어를 구사하지 못하는 빈민가의 꽃파는 일라이자를 가르쳐 귀부인으로 탄생을 시킵니다. 피그말리온의 전설처럼 히긴스는 훌륭하게 완성된 작품으로 일라이자를 대하지만 그녀를 인간적으로 대하지도 여성적으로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이런 사실을 일라이자가 알게 되면서 신화의 내용과는 달리 둘 사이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일라이자는 결국 가난하지만 자신을 사랑하는 프레디라는 젊은이와 결혼하게 되고 꽃집을 운영하면서 소설은 끝이 납니다. 신화와는 상당히 다른 관점으로 쇼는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신화의 피그말리온이 온 정성을 다해 갈라테아를 조상하듯 어, 히긴스도 똑같이 일라이자를 최고의 언어를 구사하는 여성으로 변모시킵니다. 그렇지만 피그말리온은 갈라테아에게 자신의 이상적인 여성상으로 조상하고 자신의 감정을 투사하지만 히긴스는 일라이자에게서 자신의 능력을 본다는 게 차이이겠죠. 버나드쇼는 사랑이라는 감정이 타자에게 투사하는 것은 맞지만 그 속에서 이타적 사랑을 깨닫느냐 아니면 나르시시즘으로 머무느냐 라는 양가적 인간의 감정에 대해 말하고 싶었나 봅니다. 책 속의 내용 중에서 히긴스가 자신의 어머니와 대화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머니, 사람 하나를 데려다가 그자에게 맞는 새로운 말을 만들어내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꿔놓는 것이 얼마나 멋지게 흥미로운 일인지를 어머니는 몰라요. 이 장면에서 히긴스는 상대를 자신에게 맞게 변하게 만들고자 하는 것에 희열을 느낀다고 고백하죠.
사랑의 가장 큰 비극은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상대를 나에게 맞추려고 하는 것에서 균열이 생깁니다. 사랑은 두 사람이 서로를 위해 변해가며 그 안에서 자기 확장의 감정과 함께 행복감을 느끼는 데 있습니다. 한 사람의 희생으로 사랑은 완성되지 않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향해 절뚝이며 걸어가는 게 사랑이죠. 버나드쇼의 피그말리온을 페미니즘적으로 해석해도 됩니다. 남성 위주의 가부장적 제도에서 탈피한 거세를 거부하는 어, 일라이자의 모습에서 안티고네가 오버랩되죠. 다양한 관점에서 의견 교환이 가능한 어, 도서라 독서 토론용으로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의 소소한인문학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